구월 십구일 금요일 마감되는 입법 안내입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우녹색성장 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대통령 소속 위원회로 편향성을 가질 수 있으며 기금 사용이 특정 단체나 친정부 세력에게 유리하게 배정될 우려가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 대응을 명목으로 특정 세력에게 권한을 집중시키는 것이 목표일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사실상 지켜지지 않는 동의 절차나 임금 체계 변화로 악용될 소지가 있는 법안 조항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근로 동의 절차와 관련한 정부 개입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감독 처벌이 미흡하면 제도 회피와 풍선 효과로 불법적 장시간 노동이나 해고 고용 축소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기업들이 과태료를 피하기 위해 형식적으로 면접을 진행하거나 비용을 줄이기 위해 면접 자체 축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취업으로 이어지지 않는 면접이 남발될 수 있습니다. 사전 고지 의무가 법적 행정 리스크를 키우고 내부 채용 편중이나 차별을 촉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시스템이 비효율적으로 운영되어 자원 낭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리로 인해 실제 필요한 곳이 아닌 특정 지역에 집중될 위험이 있습니다. 시니어 의사의 활용이라는 점과 현재 일어나는 신분증 위조 등을 연결한다면 준공 세력의 택갈이 용으로 악용될 소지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교육진흥법 안입니다. 이 법안은 특정 단체와 기관에 특혜를 줄 우려가 있으며 부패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당에 유리한 방향으로 교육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교육을 내세워 특정 정치 세력의 이념을 주입하거나 영향력을 확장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동수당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수혜 대상의 확대는 중공 및 외국계 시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세금 부담을 통한 국가 재정 악화와 경제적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여당이 실질적으로 위원 지명과 회의 통제권을 유지하며 본인의 이익에 유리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외부 방청 제한은 회의 내용의 실제 투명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법안은 부모 지원을 명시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근로조건 개선보다는 특정 정치적 목적 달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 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소득, 재산 기준 외에 주관적인 요인들이 악용되어 부적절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 특정 단체나 개인이 혜택을 과도하게 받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도 있다. 한국청소년사관연마의 엔엔지 육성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특정 이념이나 정치적 목적을 위해 청소년을 세뇌하거나 이용할 가능성, 정부 지원이 특정 단체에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군사교육을 빌미로 특정 이념 주입 가능성과 연맹 운영에 대한 정부의 지나친 개입 및 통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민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보험료의 차등 인상은 고소득층 및 특정 연령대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경제 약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명목 소득 대체율 유지와 보험료 인상은 단기적인 재정 안정성보다는 서민층의 부담을 지속시키고 고소득자의 책임을 강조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특례가 일부 계층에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부유층이 이를 악용하여 투기 수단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농촌 활성화의 명목하에 특정 집단의 세제 혜택을 줌으로써 사회적 형평성을 흔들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중독예방기금의 부과 비율 인상이 사행산업 사업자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사업 환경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청소년 관련 예방사업이 실제로는 정치적 도구로 사용될 위험이 있습니다. 청년고용촉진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연령 기준의 확대로 인해 청년으로 간주되는 인구가 증가하면 청년 정책의 실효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치적 이익을 위한 표심 공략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여당 주도의 개정은 자금 투명성 미달로 인한 부정부패 가능성을 내포할 수 있습니다. 법안이 실제로 준공 세력의 이익을 위해 장애인 지원 시스템을 은연중에 통제하거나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특정 조합이나 법인이 세제 혜택을 악용하여 불필요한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정 산업에 대한 한시적인 세제 지원을 사실상 영구화하여 자유로운 시장 경쟁의 원칙을 훼손하고 해당 산업의 자생력을 약화시킬 위험이 큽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연구개발 명목으로 세금 혜택을 받으며 실제로는 다른 용도로 자금을 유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의 지위를 악용할 수 있습니다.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정당한 사유 없이 업체를 불이익해 입찰 경쟁을 제한하거나 특정 업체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목적으로 벌어질 경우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전기통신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이용자의 동의 없이 서비스가 제공되므로 개인정보가 무단 수집되거나 기업에 의해 남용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강력한 통제력을 행사하여 시장을 장악하고 공공기관이나 특정 기업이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부정판매 근절을 통해 공정한 티켓 구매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신고 포상금 제도는 부정행위 검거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공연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부정거래를 통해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고 건전한 공연 관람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포상금 제도로 인해 부정행위 신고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이 법안은 기업주가 공익법인을 통해 공익법인에 기부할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자선, 사회복지 사업을 장려할 수 있습니다. 악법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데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We are Charlie Kirk. Freedom is not free. 입법 반대는 우리의 여론입니다.